지속되는 코로나19와 사회적 거리두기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전통시장. 이를 견디지 못하고 폐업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 새로운 시도를 한 전통시장이 있습니다. 남목 마성시장은 사회적 거리두기로 방문이 어려운 소비자들을 위해 전통 상품을 네이버 장보기를 통해 온라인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장보기란 쉽게 말해 온라인 스토어인데요. 네이버 장보기를 검색 후 동네 시장 카테고리에 들어가 남목 마성시장을 검색하면 마성시장의 다양한 상품을 언택트로 구경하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목 마성시장 회장 서영순입니다. 네이버의 남목 마성시장의 네이버 장보기를 비롯하여 지금은 매일 방역을 하고 있고, 자체에서 안전한 먹거리, 고객들에게 친절한 시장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친절하게 깨끗한 시장으로 계속 계속 발전해 나가겠으니까 조금씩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언택트 시대에 맞추어 온라인 스토어로 탈바꿈한 남목 마성시장. 그 새로운 시도를 응원합니다.